다음에 넘어와서 이제 53페이지입니다. 53페이지는 사실 이 부분은 다이어그램을 표현을 한 건데, 다이어그램은 브랜딩 요소 또는 컨셉을 도출을 한다 또는 아이디어 도출을 할 때 저희가 되게 다양한 방법을 해요. 디자이너도 되게 다양한 스킬들을 요하고 또는 취업을 할 때 상사나 대표님들이 너 어떤 거 잘해? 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이나 또는 실무진들, 주니어분들은 아, 저는 아이디어 스케치 잘하고요, 프리핸드 드로잉 잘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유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거든요. 제 경험상 저는 이제 12년째 인테리어를 하고 있고 또 사업을 하고 있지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또는 후임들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. 거의 없었고 상사분들은 몇 분 계셨는데 주니어분들은 거의 없더라고요. 그리고 앞으로의 시대는 AI 기반 시대이고 또는 그 그래픽 툴적인 부분들이 너무 강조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그래픽적인 요소를 다루기보다는 아날로그적인 부분을 다룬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남들이 다 하는 거 하지 말고 안 하는 걸 잘해서 조금 유니크하고 예외적인 사람이 되면 디자이너로서의 약간 유니크한 면이 있을 거다라는 목적이고 목표입니다. 그래서 53페이지에 대해서도 제가 간략하게 한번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